안녕하세요. 벌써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네요. 오늘은 집에서 크리스마스 음식을 해봤어요. 손님을 초대해서 여러 명이서 먹기도 좋고 보기에도 예쁜 음식들이에요. 맛있는 고기 플레이트와 치즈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크리스마스 요리니까 조금 과식을 할 각오로 세 가지 육류를 모두 사용해서 한 플레이트에 담아봤어요. 고기와 그 외 재료들을 층층이 담아서 이렇게 트리 모양으로 만들어봤어요. 먼저 고기들을 굽기 전에 손질과 양념을 해둘게요. 닭고기는 우유에 삼십 분 정도 담가둡니다. 물로 헹군 닭고기에 양념이 잘 배도록 칼집을 내줍니다. 후추, 간장 한 스푼, 굴소스 한 스푼을 넣고 레몬도 살짝 뿌린 다음에 양념이 배게 둡니다. 소고기는 송아지 보섭살과 안심 부위를 사용했어요. 올리브유, 후추, 소금을 뿌려줍니다. 로즈마리도 올려줬어요. 돼지고기도 준비해줍니다. 저는 흑돼지 목살을 사용했어요. 돼지고기에 후추를 뿌리고 칼집을 넣어줍니다. 소금, 파프리카 가루, 마늘가루를 뿌리고 칼집 사이사이에 로즈마리를 넣어줬어요. 양념이 잘 배도록 한 시간 정도 기다린 후에 구워줍니다. 식용유를 두르고 닭고기를 익혀줍니다. 소고기도 동시에 익혀줄게요. 저는 레어로 먹는 걸 좋아해서 겉만 살짝 익혔어요. 파인애플도 같이 구워줬어요.
닭고기 양념이 어느 정도 배면 콜라를 넣고 졸여줍니다. 자작하게 졸아들 때까지 익혀주세요. 돼지고기를 앞뒤로 골고루 구워줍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썬 다음에 팬에 더 익혀줬어요. 플레이트에 위부터 차례로 담아서 트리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나머지 재료를 담고 맨 윗부분에는 레몬 껍질로 별 모양을 만들었어요.
더, 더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응? 더 올려도 되겠네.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디저트도 만들어 볼게요. 저는 전기밥솥으로 치즈케이크를 만들고 딸기를 올려줬어요. 우유 백삼십 밀리리터를 데워줍니다.
편집 어떻게?
데운 우유에 크림치즈 사백오십 그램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설탕 삼십 그램과 박력분 칠십 그램, 소금도 약간 넣어줍니다. 노른자 백이십 그램을 넣어줍니다. 흰자 이백 그램에 설탕을 넣어가며 휘핑해줍니다. 크림처럼 될 때까지 휘핑해주세요. 만들어둔 반죽에 넣고 섞어줍니다. 밥솥에 버터를 발라줍니다.
반죽을 붓고 취사 버튼을 눌러줍니다. 저는 총 세 번을 반복했어요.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케이크가 다 식으면 윗부분에 미로화를 바르고 눈꽃 모양 장식과 딸기를 올려 장식해줍니다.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크리스마스 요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크리스마스에 가족이랑 식사를 하거나 혹은 집에 손님을 초대할 예정이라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희는 샴페인이랑 같이 먹었는데 레드와인이랑 같이 먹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해주세요.